네, 세 점 AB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가 있어요. 근데 점 A는 반지름의 길이가 3이고 중심이 3,6인 원 위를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자, 중심이 자 3,6이고 자 반지름이 3인 자 그러한 원 위를 움직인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A, B에서 A라는 점에서 이 중심까지의 거리가 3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A 빼기 3의 제곱, 자 B 빼기 6의 제곱은 자 9다라는 이 관계식을 찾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등식이 참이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중심이 3,6이고 그리고 자 반지름이 3이니까 요거 있죠. 이 원 위를 A, B가 움직인다 했으니까 대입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 등식은 참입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게 뭐냐 하니까 이 G가 나타내는 도형을 찾고 싶어요. 그럼 G가 누구냐 하니까 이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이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얘들아 기억나실까요? 자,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요 G가 나타내는 도형을 물었죠. G를 X, Y라고 잡아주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야? X와 Y의 관계식만 찾으면은 G가 움직이는 도형을 찾을 수가 있는 거죠. 자, X는 뭡니까? 무게중심입니다. 자, 요렇게 세 점의 무게중심의 X좌표니까 자, 3분의 X좌표끼리 다 더해봐. 그럼 A 더하기 3이 되고요. 자, y는 y좌표의 평균이죠. 무게중심이니까. 자, 그럼 y좌표끼리 다 더해서 자, 나누기 3을 하면 b 플러스 6입니다. b 플러스 6. 자, 이제 x하고 y의 관계를 찾을 거야. 이 등식이 참입니다. 자, 그럼 우리 각각에서 a값, b값을 찾을 수가 있죠. a는 3x 마이너스 3이고요. 자, b는 3y 마이너스 6이니까 자, 이 둘을 여기에 대입을 해주시면은 자, x하고 y의 관계가 나오는 거죠. 자, 대입을 해봅시다. 그러면 3x 마이너스 자, 6의 제곱이고요. 자, 3y 마이너스 12의 제곱은 9가 되는데 자, 3 빠져나올 때 9가 9로 빠져나오죠. 제곱해서 나오니까 자, 2의 제곱이 되고요. 자, 9에 y 빼기 4의 제곱은 9다. 자, 그럼 9로 다 자, 약분이 요렇게 돼서 자, 요런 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G가 나타내는 도형은요, 얘라는 거야. 중심이 2,4고 반지름이 1인 자, 원을 나타낸다라는 거죠. 이렇게 원을 나타내는데 자, 중심이요. 자, 2,4고 반지름이 1인 그 원 위를 G가 나타낸다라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이 G가 나타내는 도형이 얘거든요. 다시 이 원 위에 또다시 뭐가 있다? P가 있다는 거예요. 자, 요 원 위에 자, P가 있고 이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 거리의 뭐를 구하라? 최대값을 구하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알고 있죠. 자, 직선 이렇게 그어주시면 요 직선이 지금 x 더하기 y 빼기 2는 0이고요. 자, 이 원 위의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요 수직 거리를 얘기합니다. 수직 거리의 최대값을 구하라. 자, 그럼 P가 어디 있을 때입니까? 자, 원의 중심에서 그대로 수직으로 내려와 주시고 자, 여기 P가 여기 있을 때 최대라는 것을 알고 있죠, 우리는. 자, 그래서 어떻게 구해요?
자, 먼저 이 점에서, 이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한 다음에 반지름이 얼마입니까? 반지름이 지금 1이지 않습니까? 1을 더해주면 끝난다라는 거죠. 자, 그럼 D를 구해봅시다. 우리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거 알죠? 자, 계수들의 제곱의 합이니까 2고요. 자, 2,4를 대입합니다. 그럼 2 더하기 4 빼기 2이기 때문에 자, 루트 2분의 4가 되고 유리화 해주면은 2루트 2가 되죠. 자, 따라서 자, 최대 최소값은 물었네요. 그럼 최대값은 여기일 때고 최소값은 여기 있을 때입니다. 자, 최소값도 물었네요. 자, 최소값은 자, 여기 있을 때더라. 자, 요때가 최소더라. 자, 그럼 어쨌든 이제 최대값부터 찾읍시다. D에서 1을 더한 게 최대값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2루트 2에다가 자, 1을 더한 것이고 최소값은요, 2루트 2에서 자, 요 길이에서 반지름을 빼면 되겠죠. 그럼 최소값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1을 빼면 되더라. 자, 그러면 최대값과 최소값을 곱하라고 했어요. 합차죠. 합차의 곱은 제곱의 차니까 8 빼기 1이 되어서요. 7이 정답이 되겠네요.